지난 이야기, 십 년 전 죽였던 아빠가 돌아왔던 사실을 눈치챈 주인공은 경찰보다 빨리 아빠를 찾아 없애기 위해 과거 여러 시체를 묻었던 용천으로 돌아오게 된다.
설마 여기로 다시 돌아오게 될 줄이야. 학생! 여기야 여기! 싸가지 없네. 뭐, 이 방이에요. 골목이고 외곽이라 다른 데보다 싸요. 아니 근데 내가 꼰대는 아니고 우리 젊은이한테 충고 하나 하려 하는데, 대한민국 사회... 오늘 바로 들어갈 수 있나요? 네, 그럼요 고객님. 편하게 모시겠습니다.
서울에서 왔다 갔다 할 시간 없어. 경찰보다 빨리 찾아서 없애야 해.
바로 계약하실까요? 어, 안녕하십니까. 현장 담당하고 있는 팀장 김정현입니다. 네, 국과수에서 나온 조세현입니다. 현장은 어느 정도 정리된 건가요? 발견 당시 그대로 둔 겁니다. 깨끗하네요. 이게 피해자 소지품인데 범인은 여기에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. 필요 이상으로 깨끗한 걸 보니 아마 첫 살인은 아닐 겁니다. 음, 그렇군요. 네, 그래서 저는 범인이 초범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과거 용천시에서 일어났던 모든 미제 살인사건을 전부 검토해 볼 생각입니다.
이 새끼 생각보다 눈치가 빨라. 예정보다 더 빨리 움직여야겠어.
왜 그러세요? 아닙니다. 필요하면 같이 자료 찾아봐 드릴게요. 어, 그러면 저야 너무 감사하죠. 그러면 또 봐요. 어, 모셔다 드릴까요? 용천은 처음이시잖아요. 저는 용천이 처음이 아니에요. 아, 예, 예.
분명 아빠는 이 주변에 있을 거야. 지금쯤 살인 욕구가 들끓고 있을 게 분명해. 잠깐, 알코올 냄새? 설마. 생각보다 가까이 있다. 예상보다 너무 빨라.
일일이 긴급신고입니다. 제가 지금 시체 한 구를 발견했는데요. 네? 시체요? 어, 지, 지금 어디세요? 여기 경찰서에서 다리 건너 골목입니다. 신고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사람이나 보내주세요. 여보세요? 신고자... <laughs> 일이 귀찮게 됐네.
점점 가까워지는 딸과 아빠. 과연 둘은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?